자, 얘는 어, 일 단원 어, The Ticket, 입장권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전체적인 내용은 내가 여기다 이렇게 정리를 하려다가 어, 이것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내용을 그냥 쭉 해석하는 게 도움이 더 될 것 같아. 그래서 하다 말았어. 어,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 뭐냐면 여기에는 지금 인물이 총 세호, 지훈, 다미, 민준 요 네 명이 나오거든. 그, 근데 막 대명사로 막 그 지칭이 막 돼. 그래서 어, 이거 해석할 땐 꼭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세호인지 지우, 지훈인지 아니면 다미인지 아니면 민준인지를 꼭 어, 확인해 가면서 어, 그 해석을 연습을 잘 해보면 돼. 자, 한번 보자. 세호 and 지훈 were talking in a hallway when Dami came out, came over. 자, <clears throat> 세호하고 지훈이, 자, 얘는 지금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하면 얘는 진행형이거든. 근데 어, 우리가 보통 진행형이 뭐야? 그러면 ing요. 그런데 그건 잘못된 거야. 어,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해야 진행형이야. 근데 이 비동사가 am, is 현재형이 쓰이면 뭐뭐 하는 중이다가 되고 과거의 형태인 was, were, ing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얘는 어, 뭐뭐 하던 중이었다. 이렇게 과거로 해석하면 되거든. 그래서 얘기 중이었어. 어디에서? 복도에서. 뭐 했을 때? 다미가 아, come over 이렇게 다가왔을 때 말이야. 자, happy birthday, she said to 세호. 어, 생일 축하해 라고 다미가 말했다. 세호에게 말했어. 그러면서 here, 여기 있어. 어, they are from my dad. 어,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요 밑에 나와. Two 케이비엘 tickets. 어, 그 입장권은 from my dad. 내 아빠가 주신 거야. 라고 얘기했어. 세호에게. 그랬더니 wow, two 케이비엘 tickets. Thanks. 어, 두 장의 입장권 티켓이네. 고마워. 케이비엘이 이게 뭐지? Korean 아 Korea Baseball League인가? 어, 하여간 야구 그 base baseball이 아니라 basketball인가 보네. 어, 미안. 어, 여튼 그래서 농구 그 리그 경기인 것 같아. 그 티켓이래. Who are you going to take with you? 다미 asked. 자, 어, 누구를 be going to 하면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것이다. 그치? 그래서 너는 여기서 말하는 너는 누구겠어? 세호겠지. 그래서 어, 세호는 누구를 take with you, 너와 함께, 즉 세호와 함께 데려갈 거니. 그래서 어, 세호야, 너는 누구와 누구를 데려갈래? 라고 다미가 물었어. 그랬더니 민준, 어, 민준이를 데리고 간대. 지금 여기엔 민준이는 없어. 안 나왔어. 그러니까 어, 민준이를 데리고 갈 거야. 그러면서 he took me to a soccer game before.
자, 그가, 즉 민준이가 데려갔었었다. Me, 나를. 여기서 나를는 어, 세호를 의미하는 거고 축구 게임에 before, 예전에 데리고 갔었거든. So 그래서 it's time to pay him back. 자, it's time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어, 뭐뭐 할 때이다. It's time to go to bed. 어, 잘 시간이다. It's time to uh, have lunch. 점심 먹을 때이다. 근데 어, pay back 하면 이제 보답하다거든. 그에게 보답할 때야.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겠어? 어, 민준이 의미하겠지. 자, you know what? 어, 지훈 cut in. 야, 너 그거 아니? 지훈이가 갑자기 cut in, 껴들었어. 그러니까 막 그 지금 다미하고 세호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도중에 지훈이가 야, 너 그거 알아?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껴들었다는 이야기야. 민준이 isn't a fan of baseball, but I am. 자, 민준이는 지금 지훈이가 얘기하는 중이야. 어, 민준이는 농구 팬이 아니야. 그러나 I am a fan of uh, basketball. 나는 농구 팬, 팬이야. 어, 이 이야기를 지금 어, 지훈이가 왜 하겠어? 야야야, 지, 그 민준이 주지 말고 나랑 같이 가자. 이거에 대한 그 어, 뭔가 좀 jealous한 어, 좀 부러워하는 그런 느낌이 있지, 그치? 질투하는 느낌이. 자, 그랬더니 Well, I'm asking him first anyway, replied 세호. 음, 내가 물어볼 것이다. 그에게 먼저 어쨌든지 라고 세호가 대답했다. 즉, 내가 물어볼게 얘는 세호가 될 테고 그에게 물어보는 이 그는 민준이에게 이제 물어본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자, 그랬더니 He won't go with you. Trust me, said 지훈. 지훈이가 아까 껴들어서 얘기한 그 지훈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걔는 안 갈 거야. 이 won't는 will not 의 줄임말이 won't야. 그래서 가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 여기서 그는 민준이고 너 여기서의 너는 어, 세호겠지, 그치? 그다음 trust me, 어, 나를 믿어. 에서 여기 me는 어, 지훈이를 의미하는 거고. 자, who is this guy? 다미 thought to herself. He wants 민준's ticket. 어, 얘는 얘는 누구야? 라고 다미가 어, herself 어, 그 속으로 이제 생각을 한 거야. 어, 얘 누구야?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의 얘는 지훈이를 의미하는 거고 이 뭐야? 뭐 이런 의미겠지. 그러면서 어, 얘 원하네. 민준이의 티켓을 얘가 원하고 있네. 이런 식으로 속으로 생각했다는 거야. 자, oh, there's a bell.
See you later, said Dami. She hurried to class. 어, 벨이 울리네. 어, 여기서 there's는 뭐뭐가 있단데 벨이 있다. 즉 벨이 울린다라는 의미고 나중에 보자 라고 다미가 말하고 그녀는 어, 서둘러서 이제 수업에 서둘렀다. 자, come on, 지훈, said 세호, and he started to run. 자, 서둘러 지훈아 라고 세호가 말하고, 말하고 그리고 그가 뛰기 시작했다. 즉 세호가 뛰기 시작했다. At the corner, 세호 bumped into someone. 자, at the corner, 모퉁이에서 세호는 bump into 하면 부딪히단데 어떤 이와 부딪혔대. 자, sorry, he said and continued to run. 자, 그가 말했다. 미안하다고 말했고 그리고 계속 뛰었다. 여기서 그는 세호를 의미할 테고. Just then, 지훈 saw something on the floor. 지훈이가 봤다. 어, 바로 그때 지훈이가 봤다. 어떤 것을? 어, 바닥 위에 있는 어떤 것을 봤다. 이제 세호가 티켓을 하나 떨어뜨린 거야. 근데 이제 지훈이가 그걸 봤지. 그럼 지훈이가 과연 어떻게 했을까? 자, wait, 세호, he said, but 세호 was not there. 야, 기다려, 세호야 라고 그가 말했어. 여기서 말한 그는 어, 지훈이가 되고, 그러나 세호는 어, was not there. 거기에 없었다. 이제 후다닥 먼저 갔나 봐. After class, 세호 went to Dami and said, I can't find one of my tickets. 어, 수업 후에 세호가 이제 갔다. 다미에게 가서 said 말했어. 어, 나 찾을 수가 없어. 나의 티켓 중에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나오면 뭐뭐들 중의 하나를 의미해. 그래서 티켓들 중에 하나를 찾을 수가 없어 라고 말했어. 여기서 나는 어 저기 지 저기 뭐야, 세호가 되겠지. 자, did you happen uh, did you happen to see it? 너는 여기서 너는 다미 의미할 테고 여기서 it은 이 티켓들 중에 하나를 의미할 테고, 자, 티켓 중에 하나를 봤니? 여기서 happen to see에서 이 happen to는 무슨 어떨 때 쓰는 표현이냐면 어, 어, 마침 딱 뭐뭐 할 때. 그래서 예를 들면 야, 너 오백 원 있니? 그럴 때 어, 나 마침 오백 원 있어 라고 할 때 어, I happen to uh, have a five hundred won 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 그래서 요 happen to는 마침 이렇게 지금 딱 이런 거거든. 그래서 야, 너 혹시 그거 지, 지금 그 티켓 어, 하나 본 적 있어? 라고 지금 얘기했어. 그랬더니 No, she answered. Isn't it uh, in your bag? 다미가 아니라고 대답했어. 그러면서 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어, 내 티켓들 중에 하나. 어, 그거 in your bag, 너의 가방에 isn't 없니? 라고 물었어.
그랬더니 no, uh, it's not there. 어, 그건 거기 없어. I think I lost it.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잃어버린 것 같아. 그 티켓을. 라고 세호가 이제 말했어. 자, on her way home, <clears throat> 다미 saw 지훈. 자, on one's way 하면 뭐뭐 하는 도중에거든. 그래서 그녀의 도중에, 즉 집으로 가는 도중에 다미는 saw, 봤다. 지훈을 봤어. 근데 he had a ticket in his hand. 그는 가지고 있었다. 티켓을 그의 손에 가지고 있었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지훈이겠고. 그래서 다미 got angry and said. 다미가 화가 났다. 그리고 said 말했다. Hey, why do you 하고 점점점. 그러면 여기 지금 뭘 얘기하려 했을까? Why do you have the ticket in your hand? 뭐 이렇게 얘기했겠지, 그치? 너 왜 손에 가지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다 마치지 못했어. 어, 왜 여기서 점점점 했냐면 Just then, 지훈 saw 세호 and shouted, 세호, I found a ticket in your hallway. I think it's yours. 어, 바로 그때 얘가 지금 다미가 이렇게 얘기를 진행하려 할 때 갑자기 바로 그때 지훈이가 봤다. 세호를. 그리고 외쳤다. 세호야, 나 발견했어. 티켓을 복도에서. 내가 생각하기에 it's yours. 그것은 너의 것이야. 얘는 소유 관계 대명사지. 아니 뭐 어, 소유 대명사지. 그래서 너의 것이야 또는 너의 티켓. 어, 그래서 your ticket 또는 yours. 어, 요 yours랑 바꿔 쓸 수 있는 건 your 어, ticket. 어, 이게 되겠네. <clears throat> 어, 야 봤어. 그래서 이제 이제 줬겠지. 그래서 Thanks, I was looking for that, said 세호. 고마워. 나는 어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진행형이라 그랬는데 얘는 지금 비동사 과거니까 과거 진행형. 그다음에 look for는 뭐뭇을 찾다. 즉 찾고 있던 중이었어. 그것을 라고 세호가 말했어. 여기서 I가 가리키는 건 세호일 테고. He's not bad, 다미 thought. 어, 그가 그렇게 나쁘진 않네. 라고 다미가 생각했다. 아까 어, 너 왜가 네가 가 그걸 왜 라고 하다가 말을 끝까지 안 했지? 어, 그래놓고 이제 속으로 아, 얘가 나쁜 애는 아니구나. 이렇게 지금 생각했다. 그 말이야. So, what were you saying?
Do you have something to say, 다미? Asked 지훈. 자, 어? 그래서 이제 지훈이가 얘기하는 거야. 어, 야, 그래서 너 말하고 있었잖아. 무엇을 말하려 했었잖아. 너 어, something to say. 어, 말할 것이 있었니? 다미야? 라고 지금 지훈이가 물었어. 그랬더니 여기서의 이 to부정사는 말이야. to부정사는 요거 필기해도 첫 번째 명사적 용법이 있고 그 다음 형용사적 용법이 있고 그 다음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 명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것 어, 또는 형용사적 용법은 어, 형용사는 어, 역할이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거든. 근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꼭 이렇게 명사를 앞에 두고선 이렇게 꾸며줘. 그래서 무엇 무엇 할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부사적 용법은 뭐뭐 하기 위해서 또는 뭐뭐 되어서 또는 뭐뭐 하기에 또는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래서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 어, 그 중에서 이 to say는 앞에 요 명사를 두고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말할 어떤 것이 있니? 라고 지금 물었어. 그랬더니 여기서의 you는 이제 다미를 의미하겠지. 자, 음, how about going to school bas- basketball game with me this Friday? It's the finals. 자, 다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how about 뭐뭐 하는 건 어때? 즉 가는 건 어때? 하, 학교 농구 경기에 나와 함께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말, 아니 금요일 날 말이야. 어, 결승전이거든. 라고 이제 갑자기 말을 바꿨지. 자, 지훈은 looked really pleased. I love to. 자, 지훈은 진짜 어, please 하면 어, 제발 이거 말고 어, 누군가를 기쁘게 하다의 의미가 있거든. please 하면. 근데 지금 지훈이가 기쁘게 한 게 아니라 지훈이는 다미의 이 말을 듣고선 기뻐지게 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에 피피 형태를 써야 해. 요 pleased 어, 요거 중요하고. 그래서 진짜 기뻐 보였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 어, 나 좋아. 라고 얘기를 했지. 자, 어, 여기까지. 어, 고생했다.